네, 안녕하세요. 박영준입니다. 오늘은 그 오들로에서 나온 어, 지금 팔고 있는, 예, 시판 중 예전 제가 지금 팔지 않는 예전 모델들도 있는데요. 예, 그 말고 지금 시판하고 있는 네 종류의 팬트에 대해서 어, 제가 <laughs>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. 예, 서로 조금 비교를 해볼까 합니다. 비교하게 된 동기는 제가 칠월 달에 그 샤모니에 갔었는데, 그 프랑스 샤모니라고 몽블랑 그 밑에 있는 도시죠. 예, 거기 갔다가 오들로 가게가 보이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오들로 가게에 들렀어요. 그래서 이제 오들로 가게에서 두 개에 사십 유로짜리 팬티를 팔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지 않은 팬티라서 제가 산 거죠. 예. 어, 두 개에 사십 유로는 이제 다른 팬티에 비해서는, 예, 조금 싼 편입니다. 오들로에서 나온 팬티, 다른 것들은 대부분 이십오 유로에서 삼십 유로 사이에 있거든요. 예. 근데 이거는 이제 두 개에 사십 유로라 그래서 저는 오들로 팬티를 좋아합니다. 예, 그래서 사봤는데 조금 더 비싼 것보다 좀 못하더라고요. 이 내구성이나 이런 거는 굉장히 좋게 만들어져 있어요, 이게요. 예. 예, 그런데 이 착용감이, 안에 이제 스판이 이거는 들어가 있는데요. 이게 착용감이 이거만큼 이렇게 부드럽게 감싸주지 못해요. 대신에 이제 그 이걸 입으니까 요렇게 조금 그 착용감이 아주 부드러운 제품들은, 아, 입었을 때 이거 밑에가 말리는 경향이 있죠. 근데 요거는 말리는 경향은 좀 적더라고요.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이런 팬티를 고를 때 저는 어, 사타구니에 땀이 얼마나 차느냐 안 차느냐 이게 제일 중요하거든요. 그리고 팬티가 얼마나 빨리 마르냐 <laughs> 이게 저한테는 제일 중요해요. 그래서 그 마르는 속도 면에 있어서, 음, 이보다 좀 못하다. 이 제품의 이름은 Active Everyday 박스인가 그렇습니다. 이 everyday니까 이 평상시에도 입는 그런 팬티다. 예. 뭐 이런 뜻에서 아마 그렇게 그 붙였나 봐요. 어, 제가 아, 이 팬티를 입어보고, 아, 이게 조금 비싼 팬티가 그래도 낫구나. 예, 그래서 이거는 사놓고 산에 갈 때는 안 씁니다. 예, 산에 갈 때는 안 쓰고 그냥 뭐 어쨌든 한 개에, 한 개에 이십 유로 정도 되니까, 예, 그러니까 뭐 안 쓸 수는 없고 해서, 예, 그냥 평상시에 이렇게 가끔씩 입고 다닙니다. 어, 근데 이제 요런 everyday의 클래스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어, F-Dry라는 게 또 있습니다. F-Dry 뭐 그 박스라고 이렇게 있는데, F-Dry라는 것이 제일 빨리 마르는 이 그 오들로의 그 팬티 중에서는 제일 빨리 마르는 게 F-Dry 시리즈입니다. 그게 이제 그래도 그냥 글쎄요, 일반인들이 느끼실 수는 없을 거예요. 정말 땀을 많이 흘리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만 약간 체감할 수 있는 정도예요. 근데 그게 이제 그 안에 폴리에스터만 가지고 만든 게 아니고요. 그 안에 피피라고 그 폴리프로필렌이 그 혼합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그게 그 마르는 속도가 어 약간 더 예, 빠른 거죠. 근데 그거는 불만이 있어요. 그 마르긴 하는데 아무래도 이제 이 퍼포먼스 계열의 요 이제 두 개는 퍼포먼스인데 계열보다는 아무래도 좀 착용감 면에 있어서 예, 조금 어, 떨어져요. 뭐냐면 이 퍼포먼스 계열의 요게 이제 그 라이트고 요게 엑스라이트인데 어, 제가 이 흰색, 검정색 둘 다 다 있습니다. 근데 이것도 뭐 색깔이 두 개인데 이제 뭐 샘플로 이제 하나씩만 들고 나왔거든요. 근데 이런, 이거는 이렇게 정말 실키하다 그러죠. 예, 비단처럼, 예, 그 착용감이 부드럽습니다. 근데 그거는 그런 착용감 면에 있어서는 그 원래 피피가 약간 뻣뻣해요. 예, 그래서 그, 그런 건데, 그래서 그 착용감 면에서는 이제, 이제 이거보다 조금 못하고요. 또 하나는 이제 요 밴드 부분, 요 밴드 부분이 그 F-Dry가 조금 말리는 경향이 있어요. 이렇게. 물론 입고 있으면 펴져요. 근데 이게 조금 말리는 경향이 있어서, 그래서 그게 조금, 예, 저는 물론 뭐 땀 퍼포먼스는 굉장히 좋긴 하지만, 만약 F-Dry와 지금 여기 있는 요게 이제 그 퍼폼, 예, 퍼포먼스의 그 두께에 따라서 다른데, 요게 이제 흰색이 제일 얇은 겁니다. 엑스라이트고요. 요게 이제, 어, 라이트입니다. 예, 그래서 이런 거에 비해서는 이제 그게 착용감은 좀, 좀 나쁜데, 어, 요 위에 있는 밴드는 이제 두 개 다 이게 F-Dry에 있는 것보다는 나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밴드 중에서 이제 밴드도 이게 이제 조금 저렴한 거라 그런지 몰라도, 예, 밴드도 여기서 적용된 밴드는 이게 내구성은 좋긴 해요. 이 부분이. 예, 이렇게 된 게. 요거는 아마 그 아크테릭스 모투스 에스엘에도 요 비슷한 걸 쓰고 있어요. 이게 내구성 굉장히 좋은데, 예, 이게 이제 좀 착용감 면에 있어서 아주 부드럽게 팬티에 걸리고 잘 내려가지 않는 부분에서는 조금 떨어지거든요. 근데 어쨌든 요 두 개가 이제 제 생각에는 어, 그 착용감, 그 다음에 속건성, 예, 뭐 요런 면에 있어서, 어, 요 두 개가 만약 네 개 중에 선택하라 그러면, 예, 퍼포먼스 계열이, 음, 운동하시는 분들한테는, 예, 특히 등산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
그 라이트와 엑스라이트는 무게 차이고요. 그 다음에 요 밴드도 조금 달라요. 밴드가 이제 그 이 라이트는 좀 얇고 엑스라이트는 조금 더, 예, 넓어요. 이 밴드가. 그 착용감은 둘 다 굉장히 좋은 편인데 요 엑스라이트가 조금 더 실키합니다. 예, 그리고 조금 더 그걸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요. 정말 안 입은 것 같은 느낌. 예, 이게 예, 그런 느낌을 줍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는 그 냉감, 예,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. 그 다음에 그 벤틸도 뒤쪽에도 이렇게 보시면 벤틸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앞쪽에도 있어요. 요거는 여름과 봄, 가을 뭐 요 정도에 착용하고 다니기는 좋고요. 요거는 사계절용이라, 퍼포먼스 라이트 버전은 사계절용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요거를 다 놓고 봤을 때, 그러면 만약 이 중에 한 개만 네가 선택해라. 그러면 아무래도 얇은 것들은 내구성이 좀 떨어지게 마련이죠. 근데 이거는 내구성은 좋은데, 에브리데이 쪽은, 예, 내구성은 좋은데 대신 착용감은 좀 떨어지죠. 그 다음에 <laughs> 에프드라이는 착용감도 살짝 떨어지고, 뭐 이 빨리 마르는 속도는 굉장히 좋지만은, 그 다음에 이제 위쪽에 조금 이렇게 밴드가 말리는 부분, 이런 것들이 조금 거슬리죠. 그래서 이 세 개 중을 종합해서, 이런 요인들을 종합해서 뭐 이 여러 가지 중, 네 개 중에서 네가 뭐 하나만 고를래? 그러면 저는 뭐 사계절 사용해도 아무 문제가 없고, 그 다음에 착용감도 아주 excellent 하고요. 예, 그 다음에 땀 처리 능력도, 그리고 속건성도, 예, 상당히 좋다. 그래서 이 퍼포먼스 라이트, 엑스라이트가 아니고, 예, 라이트 버전을 저는 만약 하나만 네가 선택해라 그러면 이걸 선택할 것 같습니다. 예전에는 이제 그 면 팬티를 <laughs> 입었지 않습니까? 면 팬티를 주로 많이 입었었는데, 면 팬티 입다가 이제 유니클로에서 그 에어리즘이라는 팬티가 나왔죠. 이제 그 그것도 제가 몇 개 있습니다. 야, 그거를 한 세 개인가 사서 입어봤더니, 어우, 신세계더라고요. 어, 아주 좋더라고요. 예. 그런데 스포츠 회사에서 나온, 예, 이게 또 유명한 스포츠 회사들이죠. 스포츠 용품 회사들에서 나온 이 팬티를 입으니까 그냥 평상시에는 두 개 못 느껴요, 사실은. 평상시에 에어리즘도 제가 그 입고 다니고, 예, 그 다음에 이런 그 고기능성 팬티들이죠. 그 스포츠 팬티들을 입고 다니는데 동시에 그때는 잘 못 느껴요, 그 차이를. 그래서 산에 가서 또는 달리기를 한다든지 빡시게 할 때 그 차이가 확 느껴집니다. 그래서 또 신세계예요, <laughs> 거기가. 그래서 산에 갈 때는 이제는 에어리즘 절대 안 입습니다. 예. 땀을 처리하는 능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런 이 팬티들을 따라올 수가 없어요, 그게요. 오늘은 오들로에서 나온 F-Dry 계열과 Everyday 계열, 그리고 퍼포먼스 계열의 그 두 개, 요것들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, 예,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